이 거리두기와 더불어서 개인 방역에 대한 중요성을 알 수 있는 사례가 좀 하나 있습니다. 최근에 대구의 건강식품 사업 설명회에 참석했던 스물일곱 명 가운데 스물여섯 명이 확진이 됐는데 유일하게 집단 감염을 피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비결이 마스크로 결국은 귀결이 됐습니다.
예, 그러니까 마스크 얼마나 중요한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인데요. 스물일곱 명 중에 스물여섯 명이 감염이 됐고 딱 한 명이 피했는데 이분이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세 시간 내내 다른 분들은 음식 취식을 위해서 마스크를 벗는 동안에도 본인은 마스크 안 벗고 끝까지 마스크 착용 상태에 있어서 확진을 면했다라고 하고 있고요.
예. 네.
얼마 전에 스타벅스 그 파주 야당역점 있지 않습니까?
네.
거기서도 지금 육십육, 육십육 명이 최종적으로 확진이 됐었는데 어, 현장에서 종업원들 네 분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마스크를 쓰고 있어가지고 이분들은 안 걸렸다 그래요. 그래서 미국에 있는 블룸버그 통신이라든지 해외 언론에서 이 사례를 굉장히 중요한 사례로 지금 보고 있고 소개를 하고 있다고 하는 것 같고요.
음. 예.
그다음에 안양시 분식점에 있어서도 열두 명의 확진자가 나왔는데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은 다 마스크를 쓰고 있었고 이 일하시는 분들은 한 분도 확진자가 안 나왔다고 합니다.
네. 네.
그러니까 그만큼 마스크가 중요한 방역의 수단이다.
음. 지금 이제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가 강조되는 것이 아니고 결국 이런 거리, 거리두기도 했고요.
예.
밀폐된 공간에서 마스크를 잘 착용했다.
네.
마스크의 어떤 효용성에 대해 다시 한번 부각된 일인 것 같고요.